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심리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사람에게 일어나는 이런 사건들은 10% 정도가 실제 일어난 일이고 나머지 90%가 사람들이 사건에 대한 반응으로 나타난다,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나를 둘러싼 그 환경, 그 처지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전적으로 달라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지난 날을 회고할 때에 가파른 언덕을 볼 때 10도 정도 경사되는 것을 한 30도는 된다 이렇게 보고 5도 경사면이면은 한 20도 정도를 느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 생각을 자꾸 묵상하면서 과거를 돌이키면서 과장돼가는 과정 속에 있는 겁니다. 저는 어렸을 때 인천의 그 자유공원이란 그 밑에 동네에서 살았습니다. 학교를 그 자유공원을 넘어서 가면은 제물포고등학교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언덕길을 올라서 내려가면 학교가 바로 한 10분 거리에 집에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언덕길이 아주 어린 초등학교 때부터 살았던 집의 그 언덕길이었기 때문에 세월이 지나가면서 어떻게 느꼈냐면은 이 언덕길은 폭이 한 100m 정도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길이는 어마어마하게 길어가지고 그 꼭대기까지 올라가려고 그러면은 굉장히 숨이 차고 힘들었던, 그 겨울에 눈이 오면은 그 대나무로 스키 만들어가지고 달려 내려왔던, 그래서 바로 차이나타운 쪽으로 들어가는 그 언덕배기 길을 달려갔던 그런 기억이 있었습니다. 한 40년 만에 제가 고향을 갔습니다. 근데 그 언덕길을 생각하면서 40년 만에 고향을 갔는데 가서 보니까 폭이 100m가 아니라 한 10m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는 너무 좁고 또 길이 짧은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세월이 지나가면서 난 내 마음속에 여기 한 100m 폭은 되는 것 같고 수키로가 되는 그런 아주 굉장히 먼 길처럼 품고 살아왔던 거예요. 그 고향을 생각하면서 그 고향이 확대 재생산돼 가지고 과장돼 가지고 제 기억 속에 그렇게 크게 자리를 잡은 겁니다.
우리의 생각이 그렇다는 겁니다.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은 조그만 것도 크게 보입니다. 어려운 일도 큰 어려움처럼 느껴지고 과장되어 보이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긴 합니다만은 이사야 43장 18절에 이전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는 것은 현재 이스라엘 백성이 어렵고 힘든 그런 처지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마치 이 코로나를 겪고 지나가는 것이 상상을 초월하는 그야말로 전무하고 앞으로도 없을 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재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생각하면 할수록 이 문제가 내게 크게 엄습해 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 삶에 큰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사야서 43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넌 이전 일을 생각하지 말라. 물론 이전 일을 생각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기적을 행하신 일들, 여러 가지 지나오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손길들, 구원의 손길들을 지칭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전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단서를 붙이고 말씀을 시작하시는 그 이유가 우리가 우리의 생각 가운데 들어가 있으면은 사실은 뭐든지 과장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에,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에 과연 우리가 어떤 태도로 나아가야 될 것인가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을 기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금 어려운 환경 가운데 처해 있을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라는 것을 기대하고 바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꾸어야 될 꿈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내신다는 거예요. 이 광야는 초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wilderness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쉬운 영어 풀이를 한다면 와일드에다가 wilder, 더 와일드한 것의 명사, 황무지, 그렇게 그냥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길을 낼 수 없는 환경에 처해 있는 그 험준한 곳을 얘기합니다. 그것을 길을 내겠다. 사막에 강을 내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이렇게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겠다라는 그 말씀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포로 생활로서 예루살렘도 아니고 유다 땅도 아니고 이스라엘 땅도 아닌 객지의 타국의 포로로 잡혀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광야의 길을 내겠다. 사막에 강을 내겠다 하는 것이 지금 현실하고 어떤 상관이 있느냐 이렇게 반문할 수 있을 정도로 어떤 어이가 없는 그런 표현이기도 합니다. 지금 내 생활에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거. 코로나 치료제가 나와야지. 코로나 백신이 나와야지. 이 백신이 나오지 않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과연 뭐란 말이냐. 지금 이 질병에 눌려가지고 우리가 뭘 할 수 있다는 말이냐. 그렇게 반문하고 항변할지 모릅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꿈을 꾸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기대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현실에 지금 당장 필요한 그 문제 해결에 대한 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꿈을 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는 꿈을 먹고 자랍니다. 우리도 하나님 눈에서 보면 어린아이보다도 못한 존재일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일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는 겁니다. 베이비가 부모를 바라보고 부모에게 가장 좋은 일을, 가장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행동이라면은 우리 엄마 아빠가 최고다 라는 생각일 것입니다. 그런 표현일 것입니다. 엄마 아빠만 믿으면 되는 겁니다. 그걸로 충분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시는 겁니다. 꿈을 가지라는 거예요. 기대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기대하는 마음이 생기느냐 이거예요. 문제는 기대하고 싶고 꿈을 꾸고 싶은데 꿔줘야지. 기대하고 싶은데 기대가 돼야지. 현실이 비참하니까. 그런 자조 섞인 탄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좀 황당한 것 같지만 하나님 말씀 들으라는 거예요. 별을 잡는 것 같지만 하나님 말씀 들으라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다른 메시지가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큰 일을 행하시겠다 하는 걸 들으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신기하게도 기대감이 생기고 꿈이 생깁니다. 우리 가운데 생명력이 자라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꿈을 꿔야 됩니다. 두 번째는 기다리는데 기다리는 자세가 어떤 자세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기다리는 겁니까? 이를 악물고 기다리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씩씩거리면서 기다리는 것이냐? 분노하면서 탄식하면서 기다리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군대에서 자주 듣던 말이 있었습니다. 오래전 얘기지만 군대에서 주위에 있는 그런 동료들이 그런 얘기합니다. 거꾸로 매달아도 3년은 간다. 그렇게 얘기를. 군대 생활을 아무것도 아닌 걸로 치면서 거꾸로 매달려 있어도 세월은 간다 이거예요. 수동적으로 이를 악물고 견디며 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낭비적이고 황폐한 생각인지 모릅니다. 저는 그걸 아주 강력하게 거부했던 사람입니다. 군 생활하면서 거꾸로 매달아서 3년을 가는 것이 아니라 군대 3년도 나의 일생 중에 한 기간이다. 소중한 기간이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지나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민수기 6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그의 얼굴을 네게 비치사 은혜 주시기를 원하며 얼굴을 네게 비치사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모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모세는 아론의 자손들에게 말하고 그 제사장들에게 또 말해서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달해서 그 말씀을 듣는 겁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의 소원이 있는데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평강 주기를 원하고 지켜주기를 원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전능하신데 소원으로 가지실 필요가 있는가? 그냥 주시면 되는 것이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냥 주세요. 그냥 받을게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무슨 소원을 얘기하십니까? 그렇게 반문할 수 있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원하는 것이 뭐냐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신다, 그 주길 원하신다 하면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소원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과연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다 라는 마음을 갖기를 원하는 거예요. 주려면 주고 말려면 말고, 날려면 낫고 안 날려면 말고, 그런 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음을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해야 되는 우리의 가장 큰 일은 마음을 붙들어야 합니다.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그랬어요. 무릇 지킬 만한 것들이 이 세상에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권력도 있습니다. 가진 재물도 있습니다. 이거 지켜야 되겠습니다. 코로나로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가진 자들이다 라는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가진 걸로 지금 코로나를 낫게 할 수 없으니까 가장 두려운 겁니다. 언제 놓고 갈지 모르겠습니다. 권력으로 이 코로나를 낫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지금 확증된 게 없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 가운데 우리가 꼭 붙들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무릇 지켜야 될 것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그 중에 내가 우선적으로 지켜야 되는 것이 마음이라는 거야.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기 때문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마음을 지키는 것이 가장 우선순위여 중요합니다. 빌립보 4장 6절에 7절에 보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기도 제목을 응답하신다 라는 메시지 대신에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응답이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는 그런 응답이라는 거예요. 내 힘으로 마음을 지키고 싶은데 할 수 없다. 그래서 기도해야 된다고 지난 목요일에 말씀드렸습니다. 평안, 내 마음속에 평안을 가지고 싶죠. 지금 이런 때이면 더욱더 그런 소원이 우리 마음속부터 올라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에게 올라오는 것은 과장된 내용밖에 없고 또 심화된 우리가 음미하는 그 내용들에 대해서는 사실 방법이 없어요. 해결이 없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유를 모르겠고 아무리 생각해봐도 해결책을 모르겠는 것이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속수무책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손발을 다 묶어놓고 아무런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받는 건 길밖에 없어요. 평안을 끼치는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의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 받는 거예요.
기도에는 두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는 간구의 내용이 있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말씀처럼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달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미 주신 것을 클레임하는 것이 있어요. 마치 보험에 든 사람이 사고를 당했을 때 권리를 주장하는 것과 같아요. 믿는 사람들이 천국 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구하지 않습니다. 왜 하지 않습니까? 믿으면 가는 거니까. 다 알기 때문에 천국 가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가는 거니까. 평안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의 말씀처럼 믿는 자에게 예수님께서 평안을 끼쳤다고 그랬고 나의 평안을 너에게 준다고 했습니다. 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 구하는 것이 아니고 받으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받습니까? 믿음으로 받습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평안을 받습니다 하고 accept 하면 되는 겁니다. 내게 주셨기 때문에 나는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기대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그 기간 동안 불안이나 원망이 내 마음을 지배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이 마음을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렵고 힘들 때에 고난에 처해 있고 뭐 이렇게 얽매인 것처럼 올가맨 것처럼 처신을 할 수 없다는 그런 입장에 있다라고 느껴질 때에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되는 가장 첫 번째 일은 원망하지 않는 거죠. 욥이 그랬습니다. 욥이 자기도 모르는 가운데 엄청난 재난을 받게 됩니다. 겪게 됩니다. 온 식구가 다 죽었습니다. 자기는 악창이 나고 재산은 다 잃었습니다. 그래도 첫 번째 나오는 그 말씀은 항상 입으로 원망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원망하지 않는 입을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입은 마음의 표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대하는 기간 동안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이다 기대하는 그 기간 동안 불평이나 원망이 내 마음을 지배하지 않도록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내 자신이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 주님께, 우리 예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클레임하는 겁니다. 주님 주신 평안을 내가 받겠습니다. accept하고 그 평안을 가지고 기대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로 인해서 다 죽을 것도 아니고 이 코로나는 지나갈 먹구름과 같은 겁니다. 지나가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그 지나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해야 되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마음을 지킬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본문 21절에 보면은 이 백성은 나를 위해서 내가 지었다 그랬습니다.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평안이 내 마음을 주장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노래, 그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은 하나님을 춤추게 만드는 겁니다. 또 감사에도 말이죠. 좋은 일이 다 일어난 다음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감사가 있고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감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먼저 감사라는 표현을 하죠. 지금 이 본문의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은 지금 아직 이사야 선지자가 그렇게 외침에도 불구하고 몸이 난 것도 아니고 나라가 독립된 것도 아니고 제사를 드릴 수 있는 형편에 있는 것도 아니고 먹고 살만한 것도 아닙니다. 아무런 변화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신다 약속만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 그 약속만 메아리 치고 있는데 그 메아리 치고 있는 그 가운데 믿음으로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결과가 내 손에 잡히지 않지만 넌 노래를 부를 수 없겠냐 하는 겁니다. 노래를 부를 수 없겠느냐 하는 거예요. 미래를 바라보고 노래를 부를 수 없겠느냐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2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요엘서 2장 16절 17절에도 같은 내용의 말씀이 있죠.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그랬어요. 너희 자녀들은 예언을 할 것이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랬어요.
애들이 뭐 한다고요? 예언을 합니다. 예언을 어떻게 합니까? 노래로 합니다. 아이들은 쉽게 노래를 합니다. 그런데 미래에 일어날 일을 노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성령이 임하시면 미래의 꿈을 꾸고 기대한다는 겁니다. 젊은이들은 환상을 본다고 그랬어요. 비전을 본다고 그랬어요. 비전을 본다라는 말은 일하면서 지금 달려나가면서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고 가고 있다는 겁니다. 노인들은 일하기가 힘드니까 꿈을 꿉니다. 그렇지만은 미래에 대한 꿈을 꾸는 거예요. 지금은 어렵지만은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으면은 애들이나 젊은이나 늙은이나 모두 미래를 향해서 꿈을 가지고 기대하면서 달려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이런 상황 가운데서 코로나로 그야말로 스트레스를 받아 눌려있는 그런 삶. 사도행전 10장 38절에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다. 눌림에서 해방하셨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눌려있는 시대죠. 지금 아주 짓눌려 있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눌리지 않으려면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지 않고 내가 할 일을 기대해서 이것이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꿈을 꾸며 나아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평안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복을 받는 방법이라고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어려운 시기에 할 수 있는 최상의 최선의 방법과 길이 바로 힘들고 어려울 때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어려울 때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힘들 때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힘들 때 노래를 부를 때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평범과 비범의 차이는 거기에 있습니다. 평범한 사람은 현실의 어려움을 견뎌 나갑니다. 대부분 그렇게 살아갑니다. 다 견뎌 나가려고 애를 씁니다. 비범한 사람은 현재를 넘어서 미래를 긍정적으로 믿음으로 평안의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미래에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이 하신 크신 일을 보게 될 것이고 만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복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서 내가 먼저 찬양할 수 없겠느냐 하시는 이 하나님의 그 서원의 말씀을 들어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너희를 창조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나를 찬양하기 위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당하고 있는 우리에게 충고의 말씀이기도 하고 권면의 말씀이기도 하고 사랑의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일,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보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찬양하며 아버지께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